고삼 여러분, 수능 친다고 너무 수고 많았습니다. 여러분들의 하루하루가 하나님과 함께하길 기도하겠습니다. 십일월 십칠일 J-Haim News 시작하겠습니다. 예배 캠페인을 이어갑니다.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예배의 자리에 나오고 성경을 가지고 예배에 참석하며 헌금은 헌금 봉투에 미리 넣어서 준비해주세요. 예배 시간 동안 휴대폰을 보지 않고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J-Haim 청소년부가 됩시다. J-Haim 청소년부 예배에 처음 오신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처음 온 친구들은 예배 후 비전관 삼 층 삼백사 호로 오셔서 안내를 받아주세요. 선생님들의 열렬한 환영과 선물이 있습니다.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로 예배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보고 감사하는 제이아임이 되길 바랍니다. New Friends Day는 계속됩니다. 계속해서 새로운 친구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교회로 초대해주세요. 양육기초 사 기와 예수생명 Reading Bible 오 기 오티가 진행됩니다. 오늘 예배 후에 앞으로 모여주세요. 이천이십오 년 사역팀 모집이 진행됩니다. 찬양팀, 미디어팀, worship팀, 안내팀의 새로운 팀원을 모집합니다. 양육기초를 수료한 친구들은 신청해주세요. 신청은 십일월 십일부터 이십사일까지입니다. 학습 세례 입교식이 십이월 팔일에 있습니다. 교육은 십일월 삼십일 오전 열한 시와 오후 두 시입니다. 둘 중 한 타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십일월 이십사일까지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 대상에 속하는지 체크해 보시고 신청해 주세요. 고등부 행사 안내입니다. 고삼 학생들을 위한 엔에프씨가 있습니다. 십이월 칠일에 대구 동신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연락을 받고 안내에 따라 참석해 주시면 됩니다. 고일, 고이 이월드 나들이가 있습니다. 십이월 십사일 오전 열한 시에 이월드에서 모입니다. 십이월 일일까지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워크스루 신청을 계속해서 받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해 주세요. J-Haim 청소년부 공식 에스엔에스 안내입니다. J-Haim 청소년부의 소식과 예배 영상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주일 점심 신방, 주일은 밥이 좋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연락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일에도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드리길 기도하겠습니다.